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려 함이니라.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아멘. 아멘. 영국의 신학자인 그 F.F. 브루스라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20세기 그 후반기에는 정말 기독교에 많은 영향을 끼친 그러한 신학자이신데요. 그분이 쓴 책 가운데 The Pauline Circle, 바울 곁에 사람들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 보면은 그 복음의 사명을 받은 바울, 그 바울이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이 도우시는데 홀로 하게 하지 아니하시고 많은 동역자들을 이렇게 같이 하게 해주신 그 내용을 적으면서 그 사람들이 누군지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소개하는 글이 나옵니다. 우리가 알듯이 바울에게는 디모데가 있었고 누가가 있었고 마가가 있었고요, 디도가 있었고 루디아가 있었고 실라가 있었고 바나바가 있었고 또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가 있었고요. 그 외에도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함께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빌립보 교회 성도인 에바브로디도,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만나는 이 사람도 있었습니다. 에바브로디도, 그는 누구였는가? 그의 이름을 보면은요, 그의 배경을 조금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에바브로디도라는 그 이름은 그리스 신화에서 나오는 사랑과 아름다움의 여신, 바로 그 우상이죠. 아프로다이트, 아프로디테라는 그 여신의 이름에서 나온 이름입니다. 아프로다이트 그 여신은 당시 빌립보 지역뿐만이 아니라 헬라 문화권에 있는 여러 도시에서 많은 사람들이 섬기는 우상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에바브로디도 그 이름을 보면서 아, 이 사람은 바로 우상을 섬기는 가정에서 태어나서 아마도 또한 자기 이름이 비롯된 그 우상도 섬기면서 그렇게 살던 사람이었는데, 그런데 그가 바울을 만나 복음을 듣게 되고 예수님을 알고 믿게 된 성도였음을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의 삶에 하나님이 정말 귀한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지요. 어떻게 보면은 에바브로디도는 평범한 성도였습니다. 성경에 에바브로디도의 그 이름이 많이 나오질 않습니다. 그런데 그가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 세 가지 정말로 좋은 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모하며 본받기를 원하는 아름다운 신앙의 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에바브로디도를 또한 사용하셔서 바울과 함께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게 하신 그러한 귀한 모습이죠. 그 세 가지 모습을 우리가 오늘 아침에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의 신앙 역시 그러한 자리까지 나아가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점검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에바브로디도는 필요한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에게 필요한 사람이었습니다. 빌립보 교회에게 필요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빌립보서는 우리가 알듯이 옥중서신 중에 하나지요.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쓴 편지입니다. 그가 로마 감옥에 짧은 기간이 아니라 좀 오랜 기간 갇혀 있었기 때문에 그동안에 그를 도와줄 손길이 많이 필요했어요. 그때 빌립보 교회가 바울을 도왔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여러분 우리가 알듯이 유럽에서 첫 번째로 세워진 교회입니다. 넉넉하고 부유한 교회는 아니었습니다. 능력 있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큰 힘으로 바울을 돕고 또 복음을 전하는 일에 정말 많은 일들을 하는 그러한 교회는 아니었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개척할 때마다 늘 따라왔던 것이 핍박이고 고난이었는데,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들이 하신 말씀 가운데 그런 말씀이 있죠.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나를 따르라. 그래서 정말 주님을 따라갔던 초대교회는요, 약하고 가난하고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를 박해하는 그러한 상황과 환경에서 피할 수 없는 어려운 그러한 가운데 있었던 교회입니다. 빌립보 교회 역시 예외는 아니었죠. 그런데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오랫동안 갇혀 있다는 소식을 알게 된 빌립보 교회는 가만히 있을 수 없었어요. 기도하며 바울을 위로하고 도와주기 위해서 헌금을 모읍니다. 그리고 그 헌금을 전해주며 바울 곁에 있어줄 사람을 찾을 때에, 그때에 교회를 대표해서 이 에바브로디도가 등장하는 것이죠.
그렇게 교회가 헌신된 자를 필요로 할 때 자원해서 그 필요를 채워준 사람입니다. 또한 바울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서 자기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고 사명을 다한 사람입니다. 평범한 한 성도, 그러나 꼭 필요할 때마다 나타나서 그 필요를 충족해 준 사람, 그 사람을 생각해 보면은 정말 이 사람은 하나님이 준비해 놓았던 사람이고 또한 교회와 주의 동역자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다. 바로 the gift of God, the grace of God, 하나님의 은혜구나. 그것을 생각해 봅니다. 어떻게 주님이 필요로 하실 때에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주소서, 나를 사용하여 주소서 하면서 쓰임받을 수 있을까요? 그렇게 할 수 있는 그 비결, 어떻게 하면은 정말 주님의 귀한 이 복음 사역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일에 꼭 필요한 그러한 인물이 될 수 있을까요? 그 비결을 에바브로디도의 두 번째 모습에서 찾아보는데요. 그는 가까운 사람이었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가까운 사람. 멀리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가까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 속담이 있죠. 먼 친척보다 가까운 이웃이 낫다. 미국에도 그런 속담이 똑같은 말이 있어요. Good neighbor is better than a distant cousin. 가까이 있으면은 자주 교제하잖아요. 가까이 있으면은 그렇게 교제하면서 서로를 더 잘 알아갈 수 있고요. 그리고 정말 가까워질 수가 있어요. 서로의 필요를 알게 되고 그 필요를 채워줄 수 있지요. 그 physically, 몸으로만 그렇게 거리로만 가까이 있는 것, 사실 그것도 중요하지만은 그거보다도 더욱더 마음과 생각이 가까이 있는 것은 더욱더 소중하죠. 관심을 가지고 살펴보고 또한 돌봐주는 섬김 말입니다. 에바브로디도는 바로 그런 사람이었어요. 바울이 그를 가리켜 25절에 보니까 그는 나의 형제요라고 하지 않습니까? 에바브로디도 감옥에 있는 바울을 돕기 위해서 자주 방문했습니다. 마치 감옥에 같이 있어주는 것처럼 바울과 함께 해 주었습니다. 그렇게 바울의 고난에 동참해 주며 위로가 되어 주었던 바로 그 에바브로디도입니다. 바울에 비하면은요, 분명히 그는 나이도 어리고 또한 영적으로도 어린 성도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이 그를 가리켜 my brother, 내 형제다, 그렇게 불렀어요. 그 한마디 안에는 믿음도 같고 마음도 같고 뜻도 같고 교회를 사랑하고 또한 구원받아야 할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며 기도해 주는 것, 이러한 모든 면에서 바울과 하나였다라는 말이겠죠. 그런 에바브로디도, 그래서 바울이 자신과 동일하게 여기는 성도였던 것입니다.
바울과 가까웠던 이 한 사람. 이렇게 마음과 뜻이, 신앙이 더욱더 나아가 몸으로도 가까이 있는 이 나의 에바브로디도는 누구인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에게, 여러분에게 이 에바브로디도가 있습니까? 정말 마음으로 같이 가까이 있고 또한 믿음으로 신앙으로도 가까이 있어서 언제든지 전화 걸 수 있고 언제든지 같이 기도할 수 있고 주님이 허락하셔서 심지어 거리로도 가까이 있는 그러한 에바브로디도가 있는지요. 더욱이 나아가 나는 누구에게 에바브로디도가 되어주고 있는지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정말 이러한 관계를 가지고 함께 믿음의 여정을 가고 있다면 행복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복입니다. 그러면서 세 번째로 이 에바브로디도는 어떤 사람인가? 함께 수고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함께 수고하는 사람. 25절 중간부터 보면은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에바브로디도는요, 동역자였습니다. 주님을 위해, 주의 복음을 위해서 같이 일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이 감옥에 오랜 세월 갇혀 있었는데 어쩌면 사형을 당하게 될 수도 있는 그런 처지였는데, 그렇게 된다면은요, 에바브로디도는 같이 죽을 각오도 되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목숨을 걸고 정말 함께 있고 함께 복음의 사역에 참여하는 그러한 용감한 수고였죠. 그를 함께 군사된 자요라고 또 그렇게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정말 의미 깊게 다가오는 그러한 면이 있어요. 군사는 전쟁을 위해서 준비된 사람이지요. 전쟁은 생사를 가르는 현장입니다. 이겨야 승리해야 살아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잠들거나 아니면은 자만하거나 그러면은 목숨이 위험할 수가 있죠. 지면은 죽는 것이 전쟁입니다. 그런 상황에서는 게으를 수가 없습니다. 느슨하게 긴장을 풀고 있을 수 없습니다. 정신 차려야 합니다. 깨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깨어 있다는 표현, 성경에서 보면은요, 많은 경우에 무엇과 연결이 되어 있는지 아시죠? 영적으로 깨어 있다는 말은 기도를 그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잡히시던 날 밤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제자들에게 당부하시고 권고하셨던 그 말씀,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사야서에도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위해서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웠다, 그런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으로 하여금 가만히 있지 못하시도록 계속 부르짖으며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보면은 정말 영적으로 깨어있는 것과 기도는 떼어놓을 수 없는 연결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 주님도 깨어 기도하시며 십자가 고난을 감당할 준비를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런 점에서 에바브로디도는 바울과 함께 영적으로 깨어 있었던 사람이 분명합니다. 잠들지 않고 깨어 있어서 늘 기도하며 주님의 교회를 위하여, 주님의 복음 사역을 위하여 수고하기를 아끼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에 이렇게 함께 수고하는 에바브로디도와 같은 그러한 주의 일꾼들이 필요합니다. 특별히 깨어 기도하며 주님의 뜻을 감당하려고 헌신된 분들이 필요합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 에바브로디도와 같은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에바브로디도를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다시 보낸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를 어떻게 영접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당부하고 있습니다. 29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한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여기 보니까 에바브로디도를 내가 다시 보내니까 그를 이렇게 대하라 하면서 두 가지를 이야기해 줘요. 첫 번째는 기쁨으로 영접하라, 그런 말씀을 해요. 사실 생각해 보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교회를 대신하여 필요한 일을 감당해 주며 자기 목숨을 아끼지 않기까지 하며 사명을 감당한 분을 기쁨으로 영접해 주는 것 당연하죠. 그런데도 이 당연한 것을 이렇게 말해줌으로써 더욱 실천하고 행동으로 옮길 것을 격려해 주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요, 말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말은 내 입안에 머무를 때는 내 것이지만은 일단 입 밖으로 나와 상대방에게 들리게 되면은 그 상대방의 소유가 되는 게 말이죠. 그러므로 사명의 사람 에바브로디도를 기쁨으로 받아주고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축복해주는 것이 여러분 생각만 갖고 그렇게 해야 하지 않은 나 혼자만 갖고 있는 그것이 아니라 이것을 말을 하고 그러한 말을 서로에게 전하며 함께 실천하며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 얼마나 귀한 일이겠습니까?
꼭 필요하고 가깝고 주를 위해 함께 수고하는 분들을 우리가 기쁨으로 받아줍시다. 우리가 서로를 그렇게 기쁨으로 받아주며 한 걸음 더욱더 나아가서 바로 29절에 보니까 존귀하게 여기라 그랬어요. 영어 번역으로 보니까요, 존귀하게 여기라 이 말을 honor people like him 그랬어요. honor 하라고 합니다. 존경하고 높여주라는 것입니다. 에바브로디도 정말 그와 같은 분은 하나님의 동역자이기 때문에, 주님의 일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님이 함께해 주시며 같이 일하시고 인정해 주는 분들이기 때문에 after all they deserve to be honored. 정말 존귀 여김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고 주님이 그러한 분과 함께 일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말씀을 준비하며 우리의 에바브로디도가 누구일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럴 때 많은 얼굴들이 제 앞에 떠올랐습니다. 여러분들의 얼굴이에요. 우리 목사님들, 전도사님들, 간사님들, 사역자님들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기도의 자리를 성실히 지키며 함께 주의 이름을 부르짖으며 간구하는 기도의 동역자 되신 여러분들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정말 감사해요. 그래서 행복해요. 주님이 우리 교회 에바브로디도와 같은 사명의 사람들을 많이 세워주셨어요. 그러면서 한쪽으로는 더욱더 그러한 간절한 소원이 생기더라고요. 주님, 에바브로디도와 같은 사람들 더 세워주세요. 더 세워주세요. 오늘 아침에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봅시다. 내가 필요한 사람인지, 내가 가까운 사람인지, 내가 함께 수고하는 사람인지. 그러면서 정말 주님이 우리 가운데 세워주신 에바브로디도를 기쁨으로 영접하고 아너하며 존귀하게 여기는 그러한 우리 교회, 또한 우리 예수 공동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